자, 시험 어떠세요? 올해 이렇게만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싫을 것 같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승민이 어때요?
나는 그게
자, 그럼 승민이는 아까 말한 대로 저기 맨 뒤에 그 답 있거든요.
아, 진짜.
요걸로 한번 예쁘게 잘해봐.
너무 12번?
자, 안 하고 친구들, 자, 빨간색 꺼내.
12번.
자, 찍은 것 자체는 상관없긴 한데 여러분들
두 개인데. 아니야.
일단은 제가 좀 이따가 점수를 물어볼 때는 찍은 것 제외하고 말씀할게요. 아시겠죠? 나름 표시를 잘 해놔. 자, 한번 1번부터 정답 불러 보겠습니다. 자, 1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작년도 기출문제예요. 자, 2번의 정답은 4번, 3번에 2번, 4번에 2번입니다. 뭐 기본 문제들입니다. 자, 5번의 정답은 요거 맨날 나오죠, 이제. 다들 이거 이제 뭔지 알겠어요? 이거 얼마 전 기출에 나왔잖아. 이거 매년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5번. 여기 교과서 16번 문제예요. 6번도 이제 매번 나오는 문제입니다. 근계수 문제. 정답은 3번. 자, 5번에 5번, 6번에 3번. 7번 자, 얘 어디 있어?
선생님.
이거 수능 기출이잖아. 다들 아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아니, 수능 기출 있잖아요. 자, 8번, 야, 이거 뭐냐, 이거. 자, 8번의 정답은 1번. 그냥 이동하시면 돼요. 자, 9번의 정답도 1번. 이동하시면 돼요. 10번도 매번 나오네. 정답은 5번입니다. 자, 11번도 아마 제 기억에 어딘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11번 정답은 1번. 이에요. 저것도 수능 기출이 있을걸? 어이구, 12번 또 나왔잖아. 자, 정답 몇 번?
4번.
몇 번?
4번.
4번이죠. 똑같은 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무한히 나오는데 또 틀리면 안 되겠지. 작년도 애들도 이거 다 풀었는데 또 틀린 친구 있더라니까. 시험 때 왜 틀리는 거예요? 정답 몇 번이라고?
4번.
4번입니다. 13번은 정답 5번이고요. 자, 14번 혹시 이거 봤던 기억나는 친구 없나요?
2번.
이 문제가 RPM에 있습니다. RPM이란 그 당시에 무슨 그 창의 융합 문제인가? 거기서 한번 나온 적 있는 문제니까 혹시 뭐 이번 주에 여러분들 좀 시간 되시면 RPM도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적어놨는데 14번 68도 적어놨다니까. 무조건 나와야
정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자, 14번은 RPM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15번 정답은 1번. 이 정도면 쉽게 나왔다. 자, 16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이거 판별식 문제예요. 1학기 때. 그래서 제가 말했지만 이 어떤이 들어간 명제가 이 판별식으로 많이 갈 수 있어요. 이 문장을. 자, 17번 대우죠. 정답은 4번. 자, 18번 이런 거 나온다고 했잖아. 정답은 5번. 자, 지금 제가 또 언뜻 보니까 여러분들 약간 이제 심각한 친구도 생겨요. 자, 19번 이거 어딨어?
교과서
교과서 문제입니다. 정답은 몇 번이라고?
3번 3번
3번 맞나요? 교과서 문제. 자, 20번은 대표 문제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식 변형하는 문제까지 해서 오늘 있잖아. 놀랍게도 제가 이 전에 시험 봤던 문제는 기억나세요? 5번 문제가 하나 어려운 게 있었잖아. 오늘은 딱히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아,
못 발견했어요.
10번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다들 동의하세요? 오늘은 딱히 어려운 게 없어. 그래서 작년도가 좀 이랬어요. 그래서 작년도에 놀랬습니다.
숫자가 숫자가 말이 안 되는 숫자가 나와요.
이게 시험이야? 정도로. 다시 오늘 안 하고는요 평평할게요.
3번
작년도 문제인데 딱히 어려운 게 없어.
9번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지?
10대 6번.
딱히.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엔 이제 작년도 여러분 선배들 이 뭔가 조금 이제 1학기 때 시험 봐보니까 조금 성적이 잘 안 나와서 이게 내신 건가 싶을 정도로 딱히 어려운 게 없었는데, 자 확인할게요. 다 맞은 친구. 야, 오늘은 몇 명? 진짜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럼 다 풀어서 맞춘 거야? 오늘은? 오. 진짜 오늘 왜 오늘 무슨 일이야 여러분들? 오늘 뭐 있어요? 잠깐만, 안 하고 혹시 오늘 뭐 새로운 게 있나? 혹시 14번 하나 틀린 친구? 일단 하나 틀린 친구. 하나인데 14번이 아니네?
이상한 거 틀렸어.
그리고 이상한 거겠지. 이상한 거겠죠. 이상한 거 뭐 틀렸는데?
8번 틀렸어. 뭐해?
진짜 이상한 거 틀렸네? 이거 왜 틀려 이거? 자, 8번. 종인아 몇 번?
말을 잘못한 것 같아.
12번.
말을 잘못한 것 같아.
12번?
네, 그 숫자가 너무 이상하게 나.
12번? 근데 이 문제는 저번에도 그렇게 숫자가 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지만 연습해보라고 했잖아요. 자, 현빈 씨 몇 번?
그렇게 보여.
음.
아니 그게
저 19번이요. 9번이요.
19번?
네.
네.
야, 이거 교과서 문제, 이번 숙제로 교과서 오답 확인했는데 혹시 안 해봤어, 확인?
그때랑 좀 말라고 지금.
아, 지금은 틀렸구나. 이 교과서에 나왔던 문제, 제가 말한 전략 기억나세요? 얘는 크게 경우의 수를 다 해보라고 했잖아요. A가 참말하고 나머지가 거짓말할 때 이렇게 해보는 문제 기억나시는지요?
12번 다시 하면 돼.
자, 두 개까지만 한번 확인합시다. 두 개 틀렸다. 손 안 든 친구들은 시험 망합니다. 어려워. 이 시험은요, 100점 나와도 손 내리세요. 100점 나와도 될까 말까 시험지인데 두 개 이상 틀려버리면 말했잖아. 여러분들이 이런 시험이 오히려 좋은 시험이 아니라니까 좀 이게 떨리잖아요. 다른 의미로. 뭔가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그런 시험이 있어요. 이게 그런 시험이었거든. 그럼 두 개 틀린 친구들 뭐 틀렸니? 종훈아?
12번이랑 14번.
12번이랑 14번.
4번.
그러니까 그나마 14번은 좀 여러분들이 RPM 문제라서. 그럼 혹시 아까 하나 틀린 친구들은 14번 맞은 거예요? 그 14번 풀어서 맞춘 거예요? 우진이랑 현빈이랑 이렇게 14번 맞추신 거예요?
네.
종훈이 뭐 틀렸어요?
14번하고 그 7번 시간 다 틀렸어요.
7번 수능 기출 문제인데.
12번 풀다가 시간 다 썼어.
12번 풀다가 한 12번 이놈의 12번 진짜 이게 우리 그 수능 기출의 문제인데.
뭐라고? A 아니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다른 거는 잠깐만 승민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갈게요. 잠깐만 대기해줘. 다른 거는 이번 숙제로 혹은 남은 시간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몇 번이냐? 방금 했던 거 몇 번이지? 그거 14번만. 이거 RPM에 있는 보여줄까요?
아니 12번이 왜 안 풀렸지?
여러분도 특 안 보면 안 믿잖아. 그렇죠. 어세 어딨냐? 이거 어디 카테고리가 집합 쪽이잖아. 제 기억에 창의융합 문제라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가
여기서 시간
창의융합 아닌가? 아, 여기 있네. 약간 이거랑 똑같진 않은데. 자, 아무튼 시간이 없네요. 그냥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못 찾았고요. 시간 없으니까. 자, 시험지 중간고사. 자, 14번은 제가 칠판에 한번 설명할 테니까 나머지는 집에 가셔가지고 오답 확인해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고정관념을 깨세요. 저번에 한번 시험 나왔다고 안 나오지 않네요.
뭔가 보통은 선생님 그럴 것 같은데 이건 똑같이 냈네요. 뭐 올해도 선생님들이 얘를 참고했을 거니까 좀 보시다가 괜찮은 문제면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여러분들, 자, 이거 먼저 여러분들 여기 혹시 이 기호 기억 안 나? 여기 있는 S란 기호가 뭔지 아세요?
더하기.
이게 무슨 기호래?
연습
이게 제가 아마 그 RPM 할 때 sum의 약자예요. 저게 더한다. 그러니까 저게 실제로 있는 기호고 집합의 원소를 다 더하라는 기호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더할 집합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질문! 이 친구 부분 집합 몇 개 있어요?
16
이게 16개 있잖아. 걔네들의 원소를 다 더하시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16개의 원소가 막 있을 거 아니야. 걔네들을 더하세요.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의 전략은, 자, 결론. 제가 RPM 설명할 때는 몇 개 좀 노가다 하면서 느낌 받아갔는데, 자, 얘는 이제 결론이 뭐냐면, 자, 이거를 다 더할 건데, 자, 어떻게 하자고? 하나씩 보는 거야. 자, 질문. 여기 16개의 집합 안에 1이 들어있을 거 아니야. 이런 질문 해볼까? 1 몇 개 들어있는 줄 아세요? 1이 들어있는 부분 집합은 몇 개일까요?
한 개.
한 개가 아니죠, 선생님.
아, 8개.
8개죠.
8개.
8개. 너네가 배운 내용도 이거 있잖아요. 1을 반드시 포함하는 게 몇 개예요? 2의 몇 제곱개?
세개
그게 8개야. 그럼 이렇게 세라고요. 1이 8개 들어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2는 몇 개 있을까요?
8개.
2도 8개 있어요. 여기 안에. 3도? 4도? 이거 더하면 정답 나와요. 이 문제 풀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기억 안 나시냐고. 이거 RPM 있는데? 일단은 설명은 이게 다예요. 이게 RPM 때 한번 제가 말한 적 있는 문제라 다시 갔다 올게요. 이게 아쉬운 마음에. 이게 제가 RPM 때는 좀 더 자세히 설명했는데, 이게 더하라는 문제인데 RPM이 있었잖아. 있었잖아. 없었나? 아닌데 그럴 리가 없어. 이거 있었잖아.
있었어.
그러니까 있었죠. 기억나지? 살짝.
어.
근데 이게 그 창의, 일단 창의 융합은 아닌 것 같아요. 창의 융합은 아닌 것 같고,
어려
이거
이게 RPM 때 분명히 한번 해본 적 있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예.
이 내용도. 자, 여러분들 못 찾겠다. 아무튼 자, 이 문제가 약간 그나마 새롭다고 싶은 내용인데 이 정도 맞춰야죠, 여러분들. 그래서 자, 한번 틀린 문제 확인하고 있어. 자, 수민이 갑니다. 자, 나머지 친구들은 일단 본인 틀린 거 반성하시면서, 아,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반성하세요.
이렇게 되네.
틀린 거 볼까? 아이고, 4개 보자.
안 됐어. 일단 이 새끼가 새끼 나 몰라 이 새끼 너무
요거는 그었다 문제 이 기본 계산에 틀리면 안 되죠, 친구. 이거는 그었다 문제 못 푸세요?
근데 이거는 씨발
뭐라고?
기본 문제인데?
그냥 이거는
그럼 너는 생각이 안 나면요. 교과서 이번에 숙제했니?
얘는 얘만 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 있는데 필요 조건이 아닌 걸 가지고 물어볼 거 아니야.
틀린 문제 확인 다 했니? 꺼내봐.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 문제인데 생각이 안 난다는 게 말이 돼요?
원래 조건이
그러니까 아닌 아닌
말이 돼요? 친구?
얘는 되고 얘는 안 되는데 안 되고
지금 마치 너는요, 애플 단어를 모른다는 그거랑 같은 급인데?
아니 왜 여기
이거 그냥
심지어 다시 풀었어요?
맞아?
B제곱.
한 번 더?
아니 나 통과도
야, 근데
원래 이번 숙제가 다 풀은 얘기는
아니라 했는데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아니었는데 다시 풀었구나. 다 푸는 거 아니었어요.
통과가
숙제 문제 안 봤나?
AC.
16번하고 12번하고
여기 있는 거 1회차 중에서 다
그거는
215
풀긴 양이 많잖아요.
일반적인 짝수가 P가 B제곱 짝수니까
짝수만 할 거야.
1회차 푼 것 중에 틀린 문제들 위주로 풀어보시고 맞은 것 중에도 잘 이해 안 되는 거.
그러면 A 제곱 이거가 이거라고? 이거?
어
죄송한데요.
왜 안 나오냐?
이미 2차 함수라 했지.
이 함수라는 거야?
그럼 너 이 문제 어떻게 풀었냐? 이거 제대로 푼 거 맞아?
이거
이상한데 뭔가 풀이가?
후원하고
근데 왜 안 나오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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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다음 이거
왜?
원래 이거 이거 이거
그 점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었는데요?
난 항상 이렇게 풀었는데.
설명 가능해?
상관없어.
절대값을 안 했어.
아이고 어떻게
아니 이거 이렇게 안 풀었어.
어디가 0,2분의 5라는 얘기예요? 거기가 왜 0,2분의 5예요? 거기가 왜 0,5예요, 친구? 거기 0,5 아닌데요?
어떻게 나왔지?
개판이네?
아니 근데 A
아 A 아 절대값 안 했어.
아, 이거 했는데 교과서.
저게 0,5예요?
그거? 10을 세워. 세웠잖아.
이거 너 이거 채점한 거 맞아? 솔직히 말해줄래? 너가 푼 거 맞아요? 아, 다음에 보면 100개 눈?
아 머리가 안 돌아가.
뭐 나왔을 거 아니야.
채점 잘한 거 맞냐고.
뭐가 나온 거야?
맞지?
죄송한데 친구, 개판이에요.
아 나 이거 또 뭐 잘못 본 것 같아.
이렇게
개판이라고. 이러면 시험 성적이 안 나와야 맞는 거 아니야?
생긴 잘못 본 것 같아.
이렇게.
그게 공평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로 잘못 본 것 같아.
개판으로 공부했는데?
C 그림도 이렇게.
다시. 앞에 그었다. 이런 거 어떻게 풀었냐고.
아 이거 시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소심하다 아니야 그냥.
아, 죄송한데 그렇게 한 것처럼 왜 안 했냐고, 여기.
이거 마이너스.
아니, 근데 봐봐.
이거 다시 그려서 풀라고? 어떻게 그리는데?
이거 하고
A가
그러면은
이거 얼마잖아.
원래
얘를 세우잖아.
A가 A가 원래
이렇게
원래
이거 제대로 한 거 맞아? 갑자기 의심이 드는데?
여기 아래가 거고
아,
한 거 맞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그 원래 문장
이렇게
왠지 나오면은 이걸 어떻게 구해?
솔직히 말해줄래? 나 시간 없거든?
그렇게 이거 치지 마.
응.
아,
답지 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답지 안 보고 채점했다고요?
이렇게
답지는 안 보고
너가 다 맞았니?
이렇게 근계산.
너 이렇게는 모르는 수 있어.
이렇게 마이너스 1거 아니야.
이 86번은 이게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1.
난 이러면 인생을 살고 싶어.
잘.
이거는 왜?
꺼내봐.
나 왜 다 잘못 보고 풀지?
이게 뭐야?
아, 그냥 국어를 못하는 거야.
아, 그거 이거 하나만 보는
나 14번 다 구해놓고 다 확인했어.
아, 나 14번 1분 만에 풀었 맞고.
전에 1, 2 다 구해놨는데.
야, 나 이거 잘못 보고 풀고 얘도 잘못 보고 풀고 얘는 절 생각 안 해서 틀리고 얘는 다시 안, 아, 이건 좀
성민아, 열심히 해야지. 1학기 때랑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거 하고 왜 다녀? 혼자 하지.
나 이거
이거
꺼내봐.
풀라고 일단 풀어야지 했는데 진짜 10분에 갑자기 개지랄 나가지고 맞았음.
86번 꺼내봐!
아, 근데 7번은 생각보다 빨리 풀었는데.
갑자기 이 타임 올 수가 없다고?
이거는
아, 근데 시 개 많이 나왔어.
7번?
7번, 7번까지 괜찮았어.
갑자기 독립된대, 갑자기?
아, 10번까지는 괜찮았어. 근데 11번은 절 생각 안 해서 개 틀리고 12번 개 틀리고
의심이 확 드는데요?
7번 15에서 12번 시험 맞아.
그리고 10 여기는 그냥 내 잘못이지.
네
이건 뭐야? 하다 말았네?
7번 15번
아, 나 왜,
아니, 이것도 아까 한 건데.
아, 그럼 질문하는 게 질문도 안 하고.
아, 나 머리가 왜 이렇게 안 돌아가지?
아까 수업 시간 뭐 했어, 그러면?
숫자들과 잘 생각을 많이
아니, 죄송할 게 아니라 네가 시험 봐야 될 거 아니야.
시험 볼 때도 이럴 것 같은데.
이건 뭔데?
알았어.
14번. 이거 우리 이번에도 수능 기출인가 거기 있던 문제 아니에요? 찾아줄까? 이 문제?
최초 제일 중요한
아니, 타이머
이거 비슷한 거 해본 적 있지 않냐고요.
이거 중요한 중요한
음.
이거 이 문제 같은 거 아니에요?
그래, 12번은 뭐 그렇다 치고 11번, 15번, 18번은 그나마 그래도
얘도 14번이네? 이런 거 풀었던 기억나세요?
왜 괜히 국어가 8점인 게 아니야.
비교해보시면? 되게 흡사해 보이는데?
어 진짜 심각한데 982요.
너 그때 그랬잖아. 시험 본 당일날 지문 처음 읽어봤다고.
자, 얘는 연필 줘봐.
뭐라고?
얘는 결론적으로 닮음으로 가는 문제예요.
네가 나한테 저번에 시험 본 당일날 지문 처음 읽어봤다 그랬잖아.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를 AB라 둔 거잖아.
아, 그거는 중간고사 때야. 주말 때는 그래도 공부했는데 더 낮게 나온 것 같은데.
얘도 B겠죠? 얘는 90인데 결론적으로 자, 요 각도를 제가 동그라미 여기를
아, 주말 때 근데 원래 어려운 법이었어.
아니, 정태웅이 국어 아니었으면 나도 국어 아니었어.
X라고 둘게요. 얘네들 더한 거 몇 도야? 그럼 그거 이해하시면 여기도 동그라미가 돼야 돼요. 요렇게 더한 것도 90이거든요.
아, 진짜.
여기가 X, 여기가 동그라미, 여기가 X가 돼가지고 여기에 있는 직각 삼각형이 지금 총 4개 있거든?
근데 이번에도 국어 공부 안 할 것 같아. 그거 그냥 전날에 전날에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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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전부 다 닮았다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찍었어. 아,
몇 개 틀렸어?
그럼 너가 닮은 비를 이용하시면 요
나 많이 틀렸어.
나보다 많이 틀렸어?
변 두 개를 구할 수가 있어서 피타고라스 안 썼네요.
나 근데 찍어서 두 개나 맞췄어.
찍은 거 빼고 말해야지.
진짜 잘 찍지 않았어?
요 변 두 개를 구해서 광대식을 만드는 문제예요.
아니야. 야, 나 4개 틀렸어. 나 좀 많이 억울해. 아, 문제를 못 준 건 아니고.
예를 들어 요거 하나 보여줄게요. 자, 얘를 네모라고 둘까?
아니 근데 그거 다 맞았으면은 12번 빼고 그럼
다 하나야?
여기에 있는 요 삼각형에서
아,
얘 22개
네모랑 여기서 누구랑 대응해?
뭐,
아니, 야. 아니, 너 많이 틀렸어.
뭐야 이거?
두 개나 스터디 카페에서 쌤이랑
이거 하준이 거에 있어요.
네. 12.
왜 봐봐.
여기 B랑 누구랑 되니?
내가 이걸 어떻게 풀었냐면 이제 뭐야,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을 고르는 거잖아.
이렇게 비례식을 만들 수 있다고. 네모를 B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충분 조건이 아닌 것에 아닌 것을 고르는 거야.
여기가 지금 4분의 3B인 거예요.
아닌 것에 아닌 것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하시면 여기서 관계식이
번이가 내가
나 이거 잘 읽고 틀렸는데.
나오고, 자, 이 문제 막상 까보시면 산술기하 문제예요.
나 이거 대충 읽었어. 근데 시간 없어가지고.
난 그냥 이거 읽다가 이게 뭐지 절대 안 되는데 이지라고
자, 마무리 지어보는데
아니
했는데.
오늘 끝나고 뭐 있다 그랬나?
나도 문제만 잘 읽었으면 더 맞았다.
아까 제가 남으라고 했었나? 너한테? 우리 남아서 좀 하고 가.
아, 개.
너는 교과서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나는 사람 새끼가 아니야.
자,
한국말을 좀 다시 배워야 돼.
영어
그대로.
영어 배우라고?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이미 한글은 글러 먹은 거야.
서연아,
국어는 국어 글러 먹었다.
네.
누가?
무슨 일이에요?
다 고칠 수 있는 거는
이번 시험 망할 것 같은데? 분위기가. 넌 어때요? 좀 걱정되는데?
나는
쌤 맛있지 않나?
1번 같은 건 왜 틀려요?
그래서 노트를 안 해가지고.
그걸 왜 틀리냐는 거지.
아니 절대값 안에서 틀리고.
나 찍신이 내가 안 찍어 안 들어가지고.
넘겨.
아니 그거 찍어서 맞췄냐? 아니 미친.
이거 3개예요?
아니 그냥
다 찍었어 이거.
1번은 왜 틀려요?
아니 근데 야 이거 솔직히 풀이가 말이 안 돼. 이거 너무 많아. 너무 길어.
이거? 나 그냥 하다가 가만 찍었는데
찍. 7번은 왜 틀려요?
나도 이거를
저번에도 나 두 개인가 찍어서 맞췄잖아.
야 충권 가지고 쏴버리기.
시험 때도 이기잖아. 개뿔 아니야.
근데 시험 때 가면 죽는다.
왜 다 틀렸지 얘가?
이제
여기 왼쪽 간단히
나 아직 시험 때 한 줄을 찍었는데.
뭐야 그 운의 총
정리하면 뭐 나와?
그래서 이제 만약에
질량이라고.
시험 때 한 줄 절대 안 찍어.
어?
못 푼다 하면 이제
근데 안 하고 그냥
정리를 왜 안 해요?
그냥 해 찍는 거지.
우리 차집합이랑 다 정리하는 거 배웠잖아.
맨 마지막 목요일 딱 5번을 찍으라.
아 근데 찍으면 바꾸면 안 되겠다.
솔직히 간단히 정리하는 문제 아니잖아.
우리 저번 기말 때 5번 찍었다가
아, 그건 살짝 감이 안 좋은데.
5번을
16번은 왜요?
하나 나왔잖아.
찍었다가 그게 나야.
나도 나 그게 나야.
1학기 내용인데 이 친구 지금
답이 없을 줄 몰랐어 나는.
나도 몰랐어.
일단 부정이 참인데 이거 부등호 방향 왜 이래요?
나 근데 5로 하나 찍었는데 그때 한 줄로 안 밀었어.
얘 부정이 뭐예요?
나 틀렸는데.
그것도 틀렸고요.
우수해. 건이가 너 열심히 하는 척 한다는데?
이거 1학기 때 열심히 했던 그 2차 부등식의 그 해가 모든 실수인 판별식 문제 맞나요?
살아야 될 거야.
근데 도훈이가 사람을 얼마나
얘는요, 눈체크 안 한 게 아쉬운 게 아니라 배신감이거든요?
살아야 된다고.
때렸으면 이제 손이 이렇게 뒤로 갔어.
죄송하지만.
쌤한테 이제 아무나
나는 네가 보는 거잖아.
이거 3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 때문에 좋은 거야?
어.
보자! 자, 아까 나한테 말해줬나?
아, 이거를 꺼낼 수 없어.
2개? 2개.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냐?
호진이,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냐?
보자!
보여드릴 수 있나?
죄송한데요. 이 정도는 다 맞아야지.
이 친구는 일단 절대값을 안 해서 틀렸고요.
넘겨.
이 친구는 이제 그림을 이제 이렇게 돌려서 풀었어야 되는데 그냥 풀었어서 그러니까 얘를 이제 편하게 풀다 그냥 숫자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는 도저히 할 수 없다 해서 포기했는데 이제 얘를 그림을 이제 이렇게 보면은 되더라고요.
그림을 돌리는 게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건 너의 자유인데 일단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네.
어떻게 풀던 간에. 또
그리고 얘는 문제 <laughs> 그냥 얘랑 얘는 그냥 다 잘못 보고 풀었어요.
이건 뭐야? 잘못 봤다는 말이 여러분들 무슨 그거예요? 잘못 보면 뭐 인생 끝나나? 자, 여러분 시험 때 잘못 봤단 말은요, 그게 좀 말이 안 되는 건 거 아세요?
그러니까 얘
왜 잘못 보지? 여러분 이번 시험 그리고 안 하고 이거 시간 좀 남지 않았어요? 이게 막 많이 걸릴 것 같진 않은데. 자, 이게 단가?
이게 끝이에요.
그럼 몇 개야? 총 4개인가?
네.
여러분 이 시험은 참고로 4개 틀리면요 결코 잘 본 시험이 아니에요. 4개면 되게 진짜 여러분들 굉장히 좀 그런 시험이야. 생각보다. 도훈이 아까 말했나?
저 아니 그만 있어요.
자, 보자. 안녕하세요. 이것도 혹시 여러분들 안 하고 11번도 어디서 했던 거 기억나?
갖고 왔어요.
너네 교과서에도 있다네요. 교과서에도 있고 이거 되게 유명한 문제인데?
맞아요.
12번, 16번. 이거 판별식이란 내용인데 1학년 때 저랑 안 했었나요?
네.
제가 기억이 안 나네. 아, 나랑 했잖아. 그치, 4월달에 3월달에 왔으니까.
내가 보기엔 안경을 써서 그런 것
네.
이거 우리 그 당시에 그냥 유명한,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시험에 뭐든가 어떤 에서 이 판별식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요.
같아. 나 맨날 안경 안 쓰고 풀더니 안경 쓰니까 너무 잘 보여서 잘못 풀었어.
네.
이건 교과서 문제지. 이건 틀린 거잖아.
가지고 풀통인 전략이.
찍은
이건 왜 찍어? 얘 전략이 뭔지 아세요?
이거는
자기 같은 거 들고 다니.
자, 얘들아, 안 하고 20번은 전략 뭐야?
3을 더한 다음에
3 더해주고
마지막에 3 빼주고.
마지막에 3 빼주는 거.
3 빼주고 하는 그 변형하는 문제 맞나?
네.
이것도 유명한 산술기하 유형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산술기하 유형 크게 두 가지 있잖아. 첫 번째 전개하는 유형. 기억나? 두 번째 뭐? 조유형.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쟤를 봐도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런 말이 나온다고요. 자, 다시 한번 말할게요. 일단은 자, 여기까지 할 건데, 여기 작년도 시험 문제였거든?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렇게 나오는 거 별로 좋게 생각하진 않아요. 너무 좀 쉽게 나왔었는데, 그러면 지금 방금 뭐 실수했다 그런 말한 친구도 있잖아. 오늘도 복습이 숙제거든요. 근데 대충 하지 말라고요. 대충 하면요 성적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거 다음 시간에 오답 확인한 거 검사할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거 오답 확인해온 것도 검사할 거니까 오답 확인하시고요. 자, 이번 숙제는 자, 일단은 두 학교 다 뒤에 있는 신사고 교사용 승민아 잘 들어. 다 풀란 얘기가 아니라 너네가 앞에 풀어본 적 있잖아요, 승민아. 맞아? 거기 틀린 문제를 먼저 풀어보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리고 맞은 것 중에도 지금처럼 맞은 것 중에도 내가 이해 안 되는 게 있으면 다시 풀어보란 얘기야. 아시겠죠? 자, 수요일 날도 5시 반 수업이니까 수요일 뵙겠습니다. 서연이는 뭐 해오라고요?
오답이랑 신사고.
자이스토리 오답 확인해오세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현빈이랑 승민이 남으세요.
우리 영어 가야 돼?
자, 여기까지. 자.
인정.